최근 들어 2025년 9월에 제2의 금융위기가 올 수도 있다. 이런 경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불안한 환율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과연 이 위기설의 실체는 뭔지, 우리가 뭘 알아야 하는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 한마디가 지금의 불안감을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세종대학교 김대종 교수의 예측인데요. 환율 조만간 1,700원 찍을 겁니다. 와, 정말 강한 경고죠. 이게 과연 어떤 의미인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복잡한 이야기를 다섯 부분으로 나눠서 한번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먼저 지금 통화가 왜 불안한지, 위기가 정말 오는 건지 살펴보고 위기를 부추기는 세 가지 요인은 뭔지 짚어볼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정말 만약에 뚝이 무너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지 방어 전략과 공격적인 구조조정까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섹션입니다. 지금 통화가 왜 이렇게 불안하다고 하는 걸까요? 위기가 정말 코앞까지 온 걸까요? 먼저 지금 상황부터 좀 보시죠. 원화 가치가 계속 떨어지면서 환율이 심리적 마지노선이라고 여겨졌던 선을 훅 넘어버렸습니다. 이러니까 사람들이 이거 1997년 IMF 때랑 비슷한 거 아니야? 하는 공포감을 느끼기 시작한 거죠. 실제로 숫자를 보면요. 2025년 중반까지만 해도 1,350원 선에서 그래도 안정적으로 움직이던 환율이 9월 들어서 갑자기 1,410원을 훌쩍 넘어버렸어요. 이게 무려 4개월 만에 최고치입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전문가들은 여기서 더 올라서 1,600원, 심지어 1,700원까지 갈 수 있다. 이게 바로 위기 신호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아주 심각한 질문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이거죠. 그래서 또 외환위기가 올 가능성이 대체 얼마나 되는 건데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일부 경제학자들은 현재 가능성을 30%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30%. 결코 낮은 수치가 아니죠. 근데 여기서 더 무서운 건 만약 앞으로 정부가 재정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이 확률이 50%까지도 치솟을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니, 도대체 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걸까요? 무엇이 이런 공포심을 자극하고 있는 걸까요? 자, 두 번째 섹션에서는 바로 이 위기의 불씨가 될 수 있는 세 가지 핵심적인 요인, 즉 촉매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리고 가장 직접적인 원인으로 꼽히는 게 바로 이 숫자입니다. 3,500억 달러. 상상이 가시나요? 이게 지금 미국과의 대규모 투자 계약을 둘러싼 불확실성인데 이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특히 이 계약에 대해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전액 현금으로, 그것도 선지급으로 달라는 식의 발언을 하면서 시장에 엄청난 달러 수요 압박을 주고 있다는 분석이 있어요. 자, 근데 이 3,500억 달러라는 돈이 얼마나 큰 돈이냐면요. 이게 정말 중요한데 우리나라가 비상금으로 쌓아놓은 외환보유고의 무려 84%에 해당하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상상이 되세요? 거의 모든 비상금을 다 털어야 하는 수준인 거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럼 우리나라의 외환 방패막, 즉 외환 보유고는 이 충격을 막아낼 만큼 충분히 튼튼한가 하는 문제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우려가 더 커지실 겁니다. 우리나라의 GDP 대비 외환 보유고 비율은 23% 수준이에요. 그런데 97년 외환위기를 슬기롭이 피했던 대만은 어땠을까요? 무려 75%입니다. 차이가 엄청나죠? 심지어 국제결제은행 BIS에서 권고하는 수준도 40% 이상인데 우리는 거기에 한참 못 미치는 겁니다. 한마디로 방패가 좀 얇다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위기 촉매제는 바로 우리 내부의 문제입니다. 이걸 퍼펙트 스톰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왜냐하면 가계, 기업, 정부, 이 경제를 떠받치는 세 기둥이 모두 동시에 흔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계는 핏덩이에 앉아있고 잘 나가던 대기업들마저 어렵다는 소리가 나오고 정부 재정도 계속 늘어나면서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고 있는 말 그대로 총체적인 위기 상황인 거죠.
자, 이렇게 밖에서는 환율 압박이 들어오고 안에서는 경제 주체들이 모두 흔들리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섹션, 만약에 이 둑이 정말로 무너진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많은 전문가들이 만약 위기가 온다면 그 모습은 1997년과는 다를 거라고 말합니다. 1997년이 갑자기 쾅 하고 터진 급성 질환, 뭐랄까 심장마비 같았다면요. 지금은 만성 질환에 가깝다는 거예요. 겉보기엔 부동산 가격도 높고 괜찮아 보이는데 속으로는 실물 경제가 서서히 곪아가고 있는 거죠. 마치 당뇨병처럼요.
이런 만성질환의 대표적인 증상이 바로 돈맥경화입니다. 말 그대로 돈의 혈관이 굳는다는 뜻인데요. 금리가 아무리 낮아도 돈이 정말 필요한 곳, 예를 들면 중소기업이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스타트업 같은 곳으로는 흘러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대신에 어디로 가냐? 초고위험 자산 아니면 아주 극단적으로 안전한 곳, 이 양극단으로만 돈이 쏠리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1997년과 같은 최악의 상황이 다시 온다면 우리 자산은 어떻게 될까요? 전문가들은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원화 자산의 가치가 무려 70%까지도 폭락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반면에 미국 달러 같은 외화 자산의 가치는 오히려 오를 수 있다는 거죠. 자산 가치의 희비가 극명하게 엇갈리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정말 마음이 답답하실 텐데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번째 섹션. 이런 거대한 위기 앞에서 우리 개인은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 것인가? 그 첫 번째, 바로 방어 전략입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내 자산을 원화에만 몰빵하지 말라는 거죠. 금융 방어벽을 쌓는 건데요. 예를 들면 세계 기축통화인 미국 달러를 직접 보유하거나 전통적인 안전자산인 금에 투자하는 겁니다. 혹은 성장 가능성이 있는 미국의 우량 주식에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결국 원화 가치가 떨어질 때를 대비해서 달러나 금처럼 가치가 연동되지 않는 자산으로 위험을 분산시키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국내 부동산에 너무 과도하게 자산이 묶여 있다면 이 비중을 줄이는 것도 필요하고요.
하지만 방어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위기가 지나간 후에 더 단단해지려면 이제는 좀 더 공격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섹션에서는 단순히 버티는 걸 넘어서 내 재무 체질 자체를 바꾸는 공격적인 구조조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전문가들이 말하는 3대 개인 구조조정이 바로 이건데요. 첫째는 자산입니다. 부동산에 너무 치우쳐 있다면 이걸 금융자산을 포함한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로 바꿔야 하고요. 둘째는 소비입니다. 매달 나가는 고정 비용을 아주 급격하게 줄여서 저축할 수 있는 돈을 최대한 늘려야 합니다. 마지막 셋째는 소득인데요. 은퇴하고 끝이 아니라 그 이후에 두 번째 직업까지 미리 준비해서 더 오랫동안 돈을 벌 수 있는 계획을 세워야 한다는 겁니다. 자산, 소비, 소득, 이 세 가지를 완전히 뜯어고치는 거죠.
특히 소비 구조조정에서 가장 효과가 큰 게 뭔지 아세요? 바로 가장 큰 고정비 두 가지를 잡는 겁니다. 첫 번째가 주거 비용이에요. 월급의 15% 미만으로 줄이는 걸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이게 저축을 막는 가장 큰 원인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자동차입니다. 정말 꼭 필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해요. 왜냐하면 3천만 원짜리 차 한 대를 굴리는 데 들어가는 총 비용이 한 달에 거의 100만 원에 육박할 수 있거든요. 이 돈이면 저축을 얼마나 할 수 있겠어요.
자, 이렇게 오늘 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결국 모든 것은 이 마지막 질문 하나로 모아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다가올지 모르는 이 위기는 그저 피할 수 없는 위협일까요? 아니면 미리 준비한 사람에게는 오히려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느냐, 그리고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미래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